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0장 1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아멘. 70인 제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현장에서 일어났던 부분들을 포럼한 겁니다. 예수님, 우리가 현장에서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니까 귀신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항복했습니다. 이랬더니 예수님께서 18절에 보세요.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뚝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다시 말하면 얘들아, 나도 봤어. 너희들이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귀신이 뚝 떨어지는 거 나도 봤어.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의 권세. 예수님 이름 안에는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권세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감추지 마세요. 저희가 지금 하는 것은 뭐냐면 A4 용지에다가요, 하얀색 용지에 여러분들이 예수의 권세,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17절 딱 쓰세요. 그리고 이 성구를 미리 써가는 겁니다. 미리 써놓고는 여러분이 양육하러 가라니까요. 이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양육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받는 사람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내용들, 그 단어들을 지금 이해를 잘 못해요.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좀 풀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것은 초간편 양육입니다. 말씀 한 구절을 던져주고 오는 양육이죠. 너무 쉽죠? 저는 해보니까 어느 때는 5분밖에 안 걸려요. 길게 하면 10분이더라니까요. 이렇게 던져주고 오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 사람에게 메시지가 남으면 안 돼요. 내가 던지는 웃기는 이야기, 유머, 예화, 간증, 사람 이야기, 사람 인물, 그것이 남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남도록 양육을 해야 돼요. 그게 진짜 양육이고 잘하는 양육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 네모칸을 쳤잖아요. 이건 뭐냐면 A4 용지라니까요. 이 작은 하얀색 이 종이에다가 여러분 말씀을 딱 써가세요. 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미리 밑줄을 딱 그어가지고 빨간색 볼펜으로 중요한 성구들은 밑줄을 딱 그으세요. 밑줄을 그어놓고 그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간단하게 적어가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걸 그 사람에게 읽어주고 그 뜻을 해명해주고 해석해주고 그 말씀을 그냥 주고 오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최고의 양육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말씀 한 구절의 능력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10장 17절, 이 말씀 성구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이 말씀 성구를 하나를 가지고 들어가서 양육을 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의 그 능력. 신학교에서 신학을 가리키는 신학자에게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새 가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을 약속으로 잡은 겁니다. 그때 역사 일어나는 겁니다. 성경을 잘 알고 있는 목사님들, 성경 100독을 하고 성경을 1000독을 해도 소용없어요. 이제 막 예수를 믿은 새 가족이 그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을 믿었다. 이때 역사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 메시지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던지고 와야 돼요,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말씀 한 구절의 능력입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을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항상 하시던 대로 성경책을 펼쳐놓고 성경을 가지고 복음을 설명했어요. 그랬더니 누가복음 4장 31절부터 37절 귀신이 떠나갔어요. 이게 여러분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걸 현장에서 확인했던 불신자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고, 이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데 도대체 귀신이 이 소리를 듣고 이 말씀을 듣고 왜 벌벌 떨고 떠나가느냐. 이 말씀이 도대체 어떤 말씀인데, 여러분이 증거하는 그 말씀 성구 하나가 어떤 능력이 있는데 왜 말씀을 전하니까 귀신이 벌벌 떨고 도망가느냐. 사도행전 8장을 보세요. 사도행전 8장 32절에 보니까 거기 보니까 빌립 집사님이 성경 구절로 일러스되, 다시 말하면 성경 구절을 딱 펼쳐놓고요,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그 한 구절을 가지고 복음을 설명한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최고의 양육이에요. 말을 잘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뭐 헬라어, 히브리어, 뭐 깊이 있고 그 시대의 뭐 배경, 뭐 환경 다 중요하지만 진짜로 중요한 건요, 말씀 자체입니다. 여러분, 말씀 자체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갖고 여러분 복음을 여러분 증명하셔야 돼요. 그 말씀을 선포했더니 여러분 그 정치인 에디오피아 그 내시가 여러분 장관 아닙니까? 그 장관이 예수 믿고 인생이 바뀌었어요. 여러분, 사람을 바꾸는 방법, 사람을 치유하는 방법, 사람을 변화시키는 방법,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아닙니다. 예화도 아닙니다. 메시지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죠. 말씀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금요일마다 우리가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이런 복음을 설명하는 그 내용들을 우리는 지금 훈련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보세요. 70인이, 70인은 70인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현장에서 복음을 전해서 찾아낸 70명의 제자죠. 그렇죠? 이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온 겁니다. 왜 기뻤느냐? 여러분 현장 나가면 기쁩니다. 여러분 전도하면 기쁘다니까요. 현장에 나가보면 아 재밌어요. 현장 갔다 오니까 사람이 달라요. 여러분 1차 합숙 갔다 오신 분들 1차 합숙을 딱 가잖아요. 메시지 들을 때는 몰랐는데 현장을 나가요. 현장 나가기 전에는 서먹서먹 했는데 현장만 갔다 오면 말들이 많아져. 그 1차 합숙 갔다 와가지고요, 충격받아가지고요. 여러분 그러잖아요. 내가 목사님 오른팔 되겠습니다. 은혜 받고 오바하자, 오바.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왔대요. 그들이 이르되 주여, 예수님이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여러분, 주의 이름이면 그 이름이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가 누굽니까? 구원자. 건져내고 빼내고 해방시키는 분, 모든 저주와 재앙과 고통에서 건져주시는 분, 구원자. 마태복음 1장 21절이죠. 그리고 그분이 바로 하시는 일, 바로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바로 그리스도. 마태복음 16장 16절이죠. 바로 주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가 되시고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면, 다시 말하면 그 이름으로 선포하고 그 이름으로 명령만 하면 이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명령만 하면, 이 더러운 마귀야 떠나갈지어다 선포만 하면, 이 더러운 이 병마야 떠나갈지어다, 이 더러운 술마귀야 떠나갈지어다, 이런 명령만 하면 귀신들도, 여러분 귀신이 누굽니까? 영적 존재예요. 여러분 귀신은 눈에 보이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귀신을 본 분 계십니다. 여러분 그건 진짜는 아닙니다. 여러분 귀신은 형상이 없어요. 그 귀신이 사람의 모양으로 여러분을 속이는 것입니다. 어느 때는 막 피를 흘리고 나와요. 하지만 여러분 그게 진짜 모습 아닙니다. 귀신은 영적 존재예요.
여러분이 혹시 눈에 보이는 귀신이 보였다. 눈에 보였다. 여러분 선포하세요. 너는 영적 존재야. 너는 형상이 없잖아. 왜 나를 속이려고 그래? 여러분 어떤 형상을 볼 때 여러분 무섭잖아요? 선포하라니까요. 너는 영적 존재야. 너는 눈에 보이지 않아. 왜 나를 속이려고? 여러분 귀신은 영적 존재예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인간의 모양으로 또 여러분 돌아가신 여러분 부모님의 형상으로 여러분 조상의 형상으로 어떤 때는 막 시커멓게 나타나요. 하지만 그거 진짜 아니에요. 이 귀신은 영적 존재. 이 영적 존재, 이 귀신이요, 우리 인간들을 6가지를 꽉 잡고 있어요. 6가지를. 그게 뭐냐? 여러분의 영혼을 딱 잡고 있어요. 여러분 영혼을 끌고 다녀요. 여러분의 영혼을 죽여버려요. 우리의 운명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운명을 지금 딱 끌고 가요. 운명이 뭐냐? 마귀가 걸어놓은 마법입니다. 마법. 거기 딱 묶여 있어요. 동쪽으로 가지 말아라. 서쪽으로 가지 말아라. 물 조심해라. 불 조심해라. 운명. 이 마귀는요, 이 귀신은 우리의 정신도 잡고 있어요. 우리의 육신도 꽉 잡고 있어요. 여러분의 죽는 거, 우리의 미래까지 꽉 잡고 있어요. 지옥까지 끌고 가요. 결국에는 우리 자녀와 우리 후손까지 꽉 잡고 있어요. 이 6가지로 꽉 잡혀 있어요. 얼마나 여러분 억울합니까? 영적 문제로, 우상숭배로, 정신 문제로, 육신 문제로, 내세 문제로, 이 5가지 문제가 내 자녀와 우리 후대에게 후손 문제로 이 6가지, 총 6가지 완전히 잡혀버렸어요. 대대로 다 망해요. 귀신이 다 잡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 영적 존재의 귀신은 아무리 여러분이 소금을 뿌려도 안 돼요. 소금. 소금 가마니를 쌓아놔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 소금집에는 귀신이 역사 못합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요. 영적 존재인 귀신은 소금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부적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염주 무서워하지 않아요. 십자가, 여러분 십자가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십자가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무서워하는 겁니다. 십자가 아니에요. 성경책을 무서워하는 거 아닙니다. 성경책의 핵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렇죠? 뭐 푸닥거리하고 뭐 굿도하고 돼지머리 갖다 놓은 고사 지내고, 여러분 이 귀신은 그 돼지머리 거기에 겁먹지 않아요.
퇴마사? 귀신을 쫓아낸다는 퇴마사요? 내가 퇴마사 하는 거 보고 참 웃겼습니다. 우와야, 우와야. 우리나라 아주 유명한 퇴마사입니다. 우와, 우와. 하더만 귀신을 딱 잡았대요. 여러분, 영적 존재가 잡힙니까? 딱 잡아가지고요. 여러분, 이쪽에 이 봉다리다가요, 담아요. 아, 꽉 또 잼매요. 그리고 갖고 가. 또 그럼 뭐 하는지 아십니까? 막 팥을 또 뿌려. 확 팥 뿌리고. <laughs> 여러분, 귀신이 팥을 무서워합니까? 이왕이면 팥죽을 좀 갖다 놓지, 그러면. 영적 존재는 이런 거 무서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퇴마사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요. 퇴마사 자체가 지금 귀신이 잡혀있어, 지금. 본인이 지금. 여러분, 이 영적 존재인 이 귀신은 주의 이름이 아니고서는 절대 꺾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고 우리의 모든 죄 문제 해결하시고 사단의 권세 결박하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자, 보세요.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항복이 뭐예요? 내가 졌어. 여러분, 마귀가 이때에 패배를 인정해요. 내가 졌다. 내가 졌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할 때에, 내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한다. 이 더러운 귀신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정과 가문에 지금까지 아랫목을 차지하고 안방을 차지했던 이 더러운 흑암의 권세야. 우리 남편과 나를 분리시키고 우리 형제와 형제 사이를 분리시키고 교회 성도와 성도를 분리시켰던 이 더러운 이 분리의 영아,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문에 자꾸 이 대물림을 통해서 건강으로, 이 질병으로, 가난으로 이혼하게 만들고 자살하게 만들고 단명하게 만드는 이 더러운 이 흑암의 권세야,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명령하세요. 이때 마귀가요, 항복, 내가 졌어. 그래요. 알겠습니까? 이때요, 마귀가요, 귀신이 패배를 인정해요. 다른 방법으로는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자, 이 그림 보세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그림 너무 잘 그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 그림이요, 어두운 방이에요. 캄캄한 방. 이 캄캄한 이 방에 스위치를 딱 킨 겁니다. 형광등, 이 등불 스위치를 딱 켠 겁니다. 불을 켜는 그 순간 그 어두웠던 그 방이 환해져요. 그것도 서서히 환해지는 게 아닙니다. 순식간에 환해져요.
여러분 그 빛이 뭡니까? 여러분 그 전구, 그 등불이 뭘까요? 그 형광등이 뭘까요? 예수 이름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어둠의 권세 즉시 떠나가요. 귀신이 즉시 떠나가요. 서서히 떠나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확신 딱 가지세요. 그래서 저는 막 고함 지를 것도 없어요. 귀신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안 하세요. 떠나가라 아니? 응? 여러분 나지막하게 해도 괜찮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여러분 이 귀신은 여러분 하고 있는 볼륨이잖아요. 볼륨. 여러분 볼륨을 높일 때 떠나가는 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떠나가는 거예요. 알겠죠? 귀신은 귀머리가 아니에요. 고함 안 질러도 돼. 여러분 고함 지르지 말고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 가장 정상적인 방법으로 여러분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세요. 자, 오늘 말씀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기에 대한 말씀에 대한 화답이 오늘 누가복음 10장 18절입니다. 예수님 너무 기뻐요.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했더니 귀신이 우리에게 항복했어요. 얘들아, 내가 안다니까. 나도 봤어. 저 하늘에서 이 사탄 귀신이 뚝 떨어지는 거 난 봤어. 축하해. 여러분 이렇게 A4 용지다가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미리 써가면 좋아요. 그리고 되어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명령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문을 써주는 것도 괜찮아요. 기도문 써주기. 그 사람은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 못해요. 기도문을 써주면 좋아요. 예를 들어 그분이 질병이 있다 그러면 이 질병을 통해 역사하는 흑암, 이 귀신이 떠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문을 써줘야 돼요. 이걸 다음에 올 때까지 계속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제가 이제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이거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선포할 때 귀신 떠나가 버려요. 말씀 앞에 귀신이 벌벌 떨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밤에 한번 우리가 좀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것도 훈련이거든요. 여러분 혹시 이 밤에 뭐 질병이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 가정 가문에 아직까지 내려오고 있는 대물림이 있나요? 어떤 질병으로, 가난으로, 아니면 집안에 단명이 있어요. 자살을 자꾸 해요. 이혼을 해요.
여러분 가문에 내려오는 그 영적인 유산, 이 대물림, 아니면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 고민하고 지금 갈등하는 문제, 내가 지금 힘든 부분 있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한다. 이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나를 혼미케 만든 이 더러운 흑암아 떠나갈지어다. 내게 자꾸 걱정의 생각을 주는 이 더러운 흑암의 권세야 떠나갈지어다. 내 마음을 자꾸 복잡하게 만드는 더러운 흑암아 떠나갈지어다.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해 떠나갈지어다. 우리 합심으로 같이 한번 여러분의 문제를 넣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